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갱년기 생활. 오늘은 피부 보습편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너무 막 바람도 많이 불고 춥지 않으세요? 아, 이렇게 기온이 낮에 햇살은 강하고 아침 저녁 찬 공기가 막 불고 이러면 막 건조해져서 목이 건조하고 이러니까 기침도 나고, 그 다음에 막 피부가 건조해져서 막 가렵고 막 이렇지 않으세요? 어, 지금은 속건조가 신경을 조금 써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악건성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너무 이렇게 지성이 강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태여 이 계절에는 각질 제거를 조금 조심하시거나 아니면은 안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음, 지성이 아니신 분들은 아침에는 세안이나 샤워를 물 샤워, 물 세안을 하시는 게 좋고요. 클렌징 같은 경우에도 보습 효과가 있는 클렌징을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적절한 세안 온도, 미지근한 물 아시죠? 그걸 하시고 나서는 일 분 이내에 보습 해주시면 굉장히 좋고, 보습은, 어, 또 막 이렇게 추운 날씨라고 해서 막 두껍게 바르는 것보다는 얇게 여러 번 발라주시는 게 건조에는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일이 들어있는, 건조하다고 해서 오일이 들어있는 보습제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요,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어, 뾰루지가 올라올 수가 있어요. 사람의 이 전체적인 이 피부가 다 건성이고 올 전부 똑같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 앞가슴 부위나 아니면 등 부위에는 오일이 섞여 있는 바디 제품을 바르시면, 어, 그 뾰루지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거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참 좋겠고요. 그 다음 수분 섭취 많이 해주시면 좋겠죠? 그러면 안에서 차올라오는 수분으로 인해서 피부가 더 탱탱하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는 요즘 밤에 가습기 이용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얼굴에 수분팩, 바디의 수분 제품들 등, 음, 발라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코로나 문자 오잖아요. 재난 문자가. 그 문자에 사우나 유독 많지 않던가요? 사우나가 많다 보니까 이 계절에 찬바람이 불고 이러면 우리 사우나 가면 어, 찌뿌둥한 것도 없어지고 각질도 확 벗겨내고 막 이러면 정말 개운하고 좋은데 그 사우나가 너무 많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홈에서 어쩔 수 없이 홈에서 그런 사우나나 아니면 스파, 마사지 이런 것들을 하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이 보세요. 이렇게 예쁜 친구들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예쁜 친구들 데리고 제가 홈에서 스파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 이 친구들은 이 속에 아로마 오일이 들어있어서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정신적으로도 피곤이 확 풀리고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그 힐링도 되고. 그래서, 어, 내가 사용하는 제품들인데 하나씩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어, 뭐죠? 눈을 봐도 화사하죠? 여기는 브라이팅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바디 로션 계열인데요. 치아씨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어, 말이 필요 없죠. 한번 발라보면 딱 표가 나실 거예요. 어, 샤워를 하고 한 손에만, 한쪽 팔에만 이렇게 발라볼게요. 음, 아, 향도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향긋하니 향이 너무 좋거든요. 자, 보실래요? 금방 금세 발렸는데 이 팔 보이시죠? 제가 하얀 피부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요. 바른 쪽과 바르지 않은 쪽. 맞죠? 놀랍지 않으세요? 노란 친구도 참 예쁘죠? 이 아이는, 어, 바디젤 제품이랍니다. 노란 게 레몬이나 오렌지나 이런 친구들이 들어있을 것 같죠? 이 아이는 몸을 씻어내는 제품인데 바디 제품으로 사용하다 보면 향이, 상큼한 향이 온 욕실을 풍겨서 정말 정신이 맑아지고 기분이 너무 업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써보세요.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음, 그냥 봐도 어, 자연 성분이 듬뿍 들어있을 것 같죠? 기본적으로 하는 향긋한 향이 나고요. 이 아이는 보습이 사십팔 시간을 지속한답니다. 우리 좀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틀 정도 안 씻을 때도 많잖아요. 밖에 어, 나가지 않는다거나 이럴 때는 샤워를 한 이틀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이 친구가 사십팔 시간 보습을 시켜준답니다. 정말 괜찮죠? 향도 음, 아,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짜잔! 아, 우리 보라색 너무 좋아하는데 그죠? 이 아이는 어, 블랙커런트가 들어있어요. 보라색 블랙커런트가 들어있고 아사이베리도 들어있는 제품. 이 제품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여기 팔 이렇게 뒤꿈치나 팔 뒤나 이렇게 다리 이렇게 발 뒤꿈치 같을 때 각질 많이 올라올 때 있잖아요. 그때 부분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는데 대나무 가루 성분으로 스크럽이 이루어져서 정말 안전하고요. 사용하시면 어, 하시고 나도 각질을 제거하는데도 불구하고 촉촉한 보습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랍니다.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 스타킹 신을 때, 이불에 들어갔다 나올 때 불쾌한 그런 느낌 받지 않아요. 이 겨울에 꼭 필요한 제품 맞죠? 그리고 어, 다음은 어머, 크리스마스 왠지 붉은색을 보면 크리스마스 같아요. 이 아이는 그냥 봐도 뭐 같으세요? 어떤 자양 성분이 들었을까요? 얘는 석류가 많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바르는 순간 바르는 바디 제품이거든요. 이 아이는 바르는 순간 열감이 느껴져요. 그러면서 코르셋을 입은 것처럼 몸이 피부가 탁 올라붙어요. 그럼 어디에 바르면 좋을까요? 어, 살이 잘 처질 수 있는 이런 팔뚝살이라던가 아니면 가슴, 아니면 엉덩이, 그런 부위에 탄력을 촥 올라붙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 너무 멋지지 않나요? 집에서 이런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사실 보시다시피 이 아이가 제일 작아요. 이 아이를 매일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어, 몸에도 탄력을 주기 위해서 정말 많이 애를 쓰고 있답니다. 어, 집에서 요즘같이 홈 스파가 필요할 때 아로마 성분이 들어있는 이런 제품들로 함께 하신다면 몸의 건조와 피부의 건강과 정신적 건강, 심신의 안정 모든 걸 다 같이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이 코로나 시대에 집에 있으면서도 행복하고 더 예뻐지고 더 매끈해질 수 있는 그런 생활 같이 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음.